네, 정말 갑작스러운 질문에 죄송하지만.
아, 미안해.
오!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미안해, 미안해.
냠냠, 엄마 다 먹었어. 괜찮아.
안녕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너무 하찮게 넘어지거든요.
왜 아무렇지 않으시죠? 다들?
워낙 많이 넘어지니까 여기 매트 깔려 있잖아요. 이 정도면 정말 좋은데 넘어지는 거죠.
아,
<laughs>
좋은 표현인데요. 좋은데 넘어지다.
저희가 요때쯤 괜찮아? 일어나, 일어나. 아이고, 잘했네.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, 괜찮아.
왜 안 울어?
그게 있어요. 이러면 애들이 더 놀래서 괜찮아, 괜찮아, 별거 아니야. 이러면 괜찮은 건가 보다 하고 넘어가거든요.
주세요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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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아. 씩씩하구나.